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신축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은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인데요. 먼저 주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주택에서 청주의 메인대로 가로수까지 도보 4분 거리고요. 청주산업단지하고 연결되어 있는 복대로가 있습니다. 그 복대로까지가 주택에서 도보 1분 거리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버스 정류장도 도보 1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주택 주변에 이제 가경천 산책로라고 있습니다. 산책하기 좋은 산책로가 도보 1분 거리에 있고요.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에서 청주 산업단지가 자동차로 이제 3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청주 산업단지의 직장인분들의 임대수요가 풍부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임대세대의 전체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청주의 산업단지 바로 옆쪽으로요, 현대백화점 롯데 아울렛이 있는 GLCT 생활권까지도요, 자동차로 5분 거리밖에 걸리지 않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편의시설이 풍부한 위치에 오늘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주변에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여기는 이렇게 약간 구도심 느낌이 나는데요. 저 이쪽으로 보면은 저기 가경천 산책로가 이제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위치에서 도보로 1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위치에 가경천 산책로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주택 같은 경우는 여기 안쪽에 여기 코너 상가주택 바로 옆에 좀 새로운 신축 상가주택이 있는데요. 여기 바로 앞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 가까이 가서 계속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택 바로 앞에 왔는데요. 자, 위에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5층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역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5층 상가주택이고요. 대지가 89.3평, 연면적이 199.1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벽은 삼화대리석, 포천석, 반사류로 되어 있고요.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총 5층이고요. 주차 대수는 8대, 사용 승인일이 2025년도 2월 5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층별 현황 1층에 근생 원룸 3개 호실과 2층에는 원룸 7개 호실, 3층 7개 호실, 4층 7개 호실, 5층에는 주인세대 하나와 이제 원룸 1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 구성이 원룸 25개 호실과 주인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가 이렇게 간략히 설명드렸고요. 자, 이게 전면에 보시면 삼화대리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좌측 그리고 우측 후면부가 이렇게 포천석 대리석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반사유리 되어 있고요. 이쪽 우측입니다. 우측면은 또 저 다른 게 있는데요. 자, 여기 이쪽에는 이렇게 징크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뒤로 이게 포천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까지 포천석입니다. 자, 네, 주차 공간, 주차장은 총 8대입니다. 8대 주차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2대, 2대, 이쪽에 4대, 이렇게 총 8대의 주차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차 공간 총 8대입니다. 네, 이렇게 주차장이고요. 그리고 바로 들어오면은 자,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현대 엘리베이터인데요. 12인승 엘리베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애인용 12인승 현대 엘리베이터. 네, 이렇게 12인승입니다. 네, 그리고 저 1층에 임대호실이 총 3개 호실입니다. 그냥 근생 원룸으로 총 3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개 호실. 그리고 CCTV는 자, 8채널. 네, 8채널에 CCTV가 있습니다. 자, 1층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제 바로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2층입니다. 자, 2층이 원룸이 총 7개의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7개 호실. 자, 한쪽 벽면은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다른 한쪽은 약간 목공 느낌의 이제 필름지로 마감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7개의 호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3층입니다. 네, 이번엔 3층입니다. 3층도 2층과 동일한 임대호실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3층이고요. 자, 여기서 임대호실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룸 내부 보여드리는데 우측에 세탁기 보이고 있고요. 싱크대, 신발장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이쪽으로 욕실 공간이고요. 욕실 공간 들어오면은 이게 주방하고 이렇게 분리할 수 있게 이렇게 문은 있습니다. 저기 침실 공간이고요. 침대, 자, 이렇게 TV, 건조기, 냉장고, 전자레인지, 자, 옷장까지 해갖고 풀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따로 이제 보일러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창고처럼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풀옵션 원룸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요. 다시 복도로 나가겠습니다. 네, 다시 3층 복도 나왔고요. 자, 이제 4층 이동하겠습니다. 네, 4층입니다. 4층도 2층, 3층과 동일하게 7개 호실입니다. 원룸 7개 호실. 그래서 2, 3, 4층 원룸이 21개, 그리고 1층이 3개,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24개인데요. 그러면 마지막 원룸 한 개는 어디 있냐면 주인 세대 바로 옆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4층까지 보여드렸고 마지막 5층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 마지막 5층인데요. 자, 왼쪽으로는 주인 세대가 있고 우측에는 임대 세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룸 한 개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쪽에 주인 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주인 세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엘리베이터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자, 여기 전실 신발장, 자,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이제 바로 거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면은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은 동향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향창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전체적으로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인 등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쪽이 소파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쪽에 이제 나중에 TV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주방 쪽, 주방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자, 보일러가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 김치 냉장고와 일반 냉장고까지 다 비치가 되어 있고요. 자, 오븐까지 있습니다. 식기세척기도 보이고 있고요. 디귿자 형태의 한샘이 싱크대입니다. 네, 주방.
네, 주방에서 거실 쪽 한번 더 알아보고요. 자, 이렇게 거실 쪽, 그리고 이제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 여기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첫 번째, 여기는 창이 서쪽과 북쪽 방향으로 되어 있네요. 예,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네, 첫 번째 방. 다음에 여기 공용 욕실 공간. 네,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그리고 작은 방 두 번째. 자, 이쪽 방에는 베란다 쪽으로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베란다가 이렇게 넓은 건 아닌데요. 이쪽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베란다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넓지는 않아도요. 나가서 이렇게 잠깐 바람 쐬고 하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쪽에서 뭐 담배 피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담배 펴도 될 것 같긴 한데, 담배는 웬만하면 안 피는 게 좋습니다. 저기 수도도 있네요. 수전 있고요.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방 두 개 보여드렸죠? 이제 큰 방 남았습니다. 제일 큰 방은 여기 출입구 쪽에서 오른쪽인데요. 저희 큰 방입니다. 여기 층고가 좀 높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파우더룸 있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있습니다. 여기 드레스룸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욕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변기가 안 보이죠? 예. 자, 그런데 변기가 어디냐면은, 자, 이쪽에 맞은편 쪽으로 쭉 오면은 여기 세면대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별도로 따로 이렇게 변기가 하나 딱 있습니다. 네. 네, 큰 방에는 어떻게 보면은 손 씻을 수 있고 세면할 수 있는 데가 여기와 그 안쪽 두 개가 있고요. 샤워 쪽 가능한 데가 안쪽에 있고, 그리고 이쪽에 전용 변기는 별도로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주인세대 전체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주인세대는 약 42평 규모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 다용도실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크진 않지만 이제 베란다도 있고요. 자, 이렇게 주인 세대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다시 복도로 나가서 옥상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이게 주인 세대 입구 앞에 지금 다시 서 있는데요. 자, 엘리베이터 바로 옆에 주인 세대, 그리고 이쪽 맞은편 쪽으로 임대 세대가 있습니다. 자, 5층이고요. 자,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옥상에 나가기 전에 자, 왼쪽에 이렇게 보면은 자, 이렇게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옥상에서 뭐 바베큐 파티나 이런 파티 같은 거 하실 때 여기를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변기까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바로 옥상 나가보겠습니다. 자, 옥상 나와서 아직은 방수가 되어 있지 않은데요. 방수야 뭐 그냥 금방 진행해 주시면 되니까요. 바짝 말리고서 해 주시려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주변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아이파크 아파트 보이고 있고요. 주변에 아파트 단지 안쪽에 일반 다가구 주택 밀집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더샵 아파트 보이고 있고요. 이 아파트 단지 바로 뒤편에 저 너머가 이제 청주산업단지입니다. 청주산업단지가 자동차로 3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주 가까운 위치입니다. 그래서 임대 수요는 직장인분들, 청주산업단지의 직장인분들의 임대 수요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쪽이 GLCT 아파트 단지입니다. 저쪽에 현대백화점이 저쪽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 내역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5층 상가주택입니다. 대지가 89.3평, 연면적은 199.1평입니다. 외벽은 사마대리석, 포천석, 반사유리, 그리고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총 8대고요. 사용승인일이 2025년도 2월 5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고요. 각 층별 현황 1층에 원룸 3개 호실, 근생 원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2층, 3층, 4층은 각 층별로 7개 호실, 그리고 5층에는 주인 세대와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구성이 원룸 25개 호실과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매매가는 24억 5천이고요. 임대보증금 7억 7천, 월세는 1,201만원, 융자 8억, 이자를 제한 월 실수익은 874만원, 실투자 금액은 8억 8천, 수익률은 11.9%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인세대를 거주하실 경우에는 11억 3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절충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주변이랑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청주의 메인대로 대로변이 가로수로까지가 도보 4분 거리고요. 그리고 또 가까운 데 복대로라고 있습니다. 여기 대로변도 도보 1분 거리입니다. 버스정류장 도보 1분 거리고요. 가경천 산책로가 도보 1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청주 산업단지가 자동차로 3분 거리, 청주 산업단지의 직장인분들의 임대수요가 풍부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GLCT 생활권이 자동차로 5분 거리입니다. 주변 편의시설도 풍부한 위치에 5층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소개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